안녕하세요. 재회상담 전문 남자의 마음입니다. 인터넷에서 재회상담, 재회이론을 검색하시면 재회에 대한 이론이 굉장히 많고 다소 좀 복잡합니다. 이론 내용을 읽어보면 아, 이래서 이론을 만들었구나 하면서 이해는 가지만 재회를 하기 위해서 수많은 이론을 익힐 필요는 없습니다. 생각보다 재회의 기본 알고리즘은 매우 단순하기 때문이죠. 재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매력, 신뢰도, 그리고 연애 기간입니다. 이 세 가지의 중요성만 우리가 제대로 인지한다면 재회 가능성 여부를 스스로 진단할 수 있고 어떤 부분이 문제가 생겨 우리가 이별을 했는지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와 사귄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어떤 매력을 느꼈다는 것인데, 하지만 우리가 그 매력을 느낀다고 모든 사람과 사귀지는 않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괜찮은 사람인지, 나를 정말 사랑하는지 신뢰도가 바탕이 돼야 사귐을 결정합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사람 사이에서 가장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정입니다. 연애 기간에 따라 재회가 쉬울 수도 있고 다소 어려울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매력, 신뢰도, 연애 기간만 가지고 우리는 재회 가능성 여부를 스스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판단한다는 거예요. 권태기 등으로 매력이 낮아졌다면 뭘 높여야 될까요? 매력을 높이는 행동을 해야 되고, 바람 등으로 신뢰도가 낮아졌다면 신뢰도를 높이는 행동을 해야 하는데, 감정이 우리가 앞선 나머지 우리는 어떻죠? 반대로 행동을 합니다. 반대로 행동을 했을 때 우리의 재해 가능성은 점점 점점 멀어져만 가죠. 쉽게 제가 예를 들어 설명드려 볼게요. 누군가의 매력이 떨어져서 더 이상 이 사람과의 연애를 하고 싶지 않아 우리는 이별 통보를 했습니다. 이때 내담자님이 해야 될 행동은 뭘까요? 당연히 매력을 높이는 행동을 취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 집에 찾아가서 울고 불고 매달린다고 해볼게요. 이런 행동은 무엇을 높이는 걸까요? 바로 신뢰도를 높이는 행동입니다. 나 너 정말 사랑한다고. 상대방은 그걸 몰라서 헤어지자고 한 게 아니에요. 그래, 너가 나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근데 이제 더 이상 너가 나한테 매력 있게 보이지 않아. 이제 나 좀 놓아줘.
나 좀 더 매력있고 가치 있는 사람 찾아갈래. 이것이 그 사람의 속마음입니다. 이 글을 읽은 후부터, 이 영상을 보신 후부터는 이제 더 이상 무작정 상대방을 붙잡으시면 안 돼요. 배려심 없이 무작정 내 감정에 앞서서 붙잡다가는 카톡 차단, 번호 차단만 될 뿐입니다. 만약 혼자서 재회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남자의 마음에서 24시간 내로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24시간 내로 재상담을 해드리고, 그리고 상담 시간 제한 없이 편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소요시간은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상담사가 만약에 배정된 상담사가 불만족스러우셨을 경우 무료로 다른 상담사로 교체해드립니다. 그럼에도 불만족스러웠다 하면 상담료를 환불해 드립니다. 이 정도면 정말 굉장한 혜택 아닌가요? 저희가 이렇게 내담자님들께 혜택을 드리는 이유는 자존감이 낮아질 대로 낮아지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힘들어할 분들에게 큰 힘이 되고 싶어서입니다. 그렇다면 유료 상담을 받으려면 어디로 문의를 해야 될까요? 카톡 플러스 친구 아이디 남자의 마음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재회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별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힘드신 분들은 남자의 마음으로 연락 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